이 노래 듣, 듣는 게 되게 좋다.
좋아요. 노래 좋아요.
어, 듣는 게 되게 좋다. 들어본 적이 없으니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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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갑자기? 더 읽어요? 이거는 앞에 서두가 없어요. 없어. 건강하고 행복만 하자.
서운한 점.
어?
서운한 점.
아, 서운한 점. 어디 보자. 미안하다고 본인보다 팬들 생각 먼저 하는 거. 항상 오빠 먼저 생각하세요. 이게 서운한 점이야?
음.
내가 왜냐면 서운한 점을 좀 받아보고 싶다 그랬어. 좋은 얘기만 하잖아.
음.
서운한, 서운한 게 없으니까 이렇게 많은데? <laughs> 어디 볼, 볼 거야 내가. 내가 어디 볼 거야. 형 오빠, 매번 공연 때마다 남편님과 커플만 너무 챙기시는 거 아닌가요? 서운하잖아. 봐봐. 봐봐. 서운하잖아. 서운하지? 이게 서운한 거야. 그런 게 아니고 보이는 걸 어떻게 해. 그리고 너무 고마운 걸 어떻게 해. 아니 이제 고마운데 그 예, 죄송합니다.
서운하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어, 자 그리고 어, 왜 서운한 거에 이걸 써놨지? 제 친구와 이름이 똑같이 손호영이랑 오빠한테 입덕했다고 했더니 엄청 웃었어요.
어.
내가 서운해. 뭐 하는 거야? 왜 웃어? 그 친구 손호영한테 서운해.
어.
어, 어, 서운한 점들이 잘 없네. <laughs> 왜 서운한 건 안 적어놨어? 왜 저만 늙어요?
맞아. 서운해!
어? 서운하다고?
네. 왜 안 읽어요?
알았어.
읽어요!
사과할게. 어, 미안해. 어떡할까? 일단 기다려봐. 어, 어, 근데 똑같은데 다들. 음, 힘들면 힘들다고 말해요. 우리 가족이니까. 해피 홀리데이. 이게 서운한 거야?
네.
그래, 나 힘들어. 애교 힘들어.
말하라 그래서 하는 거야. 요즘 힘들어. 나 원래 애교 잘하는 사람이 아니야.
에이.
내가 이 얘기를 왜 할까? A라고 할까 아는데. 아, 오늘 이 층 왔는데 벌써 소외될까 속상합니다. 그렇지 않겠죠? 오빠 만수무강 하셨어요. 이 층 어디 있어? 만수무강 어디 있어? 아, 우리 저, 저의 그 이 spotlight를 잠깐만 꺼주실 수 있나요? 제가 이 층 분들을 봐야 돼. 아, 이제 그래. 아유, 감사합니다. 조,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주세요. 조금만 더. 아, 이제 보여. 이제 보여, 이제 보여. 이제 보여. 어, 니네 이렇게 잘 사, 어?
우리가 안 보여. 일 층이 안 보여. 일 층이 안 보여. 일 층이 안 보여.
내가 안 보인다고?
예.
이 거짓말쟁이들.
아, 진짜 안 보여.
아, 진짜? 아, 진짜 안 보여? 그럼 나, 나도 나, 잠깐만 볼게, 잠깐만 볼게.
예.
나도 좀 잠깐만 보자. 어, 안녕. 소외됐다고 느끼지 않았지? 거기 끝에는 왜 서 있어? 어, 일하시는 분이에요? 어. 죄송합니다. 어우, 아, 돈, 돈 주시는 분이었구나. 아, 여기 서 있어가지고. <laughs> 그래서, 죄송해요. 열심히 해주세요. 고마워.
어.
어. <laughs> 어.
어.
내가 눈이 안 좋아서 이 글귀 이거 들은 것까지는 위에는 안 보이지만 아무튼. 어, 오, 오빵 맞아? 호빵. 아, 위에 호가 안 보였어. 이게 대충 느낌상 오빠였어. 음, 고마워. 다 보여. 어. 이 층 안 서운하지? 걱정 기다려. 걱정하지 마. 음. 네, 거기 갈 수는 없는데 일단 캐...
서운하대. 갑자기 서운하대.
이럴 때 되게 좋은 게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 서운해? 미, 미안해. 미안해. 그럴 뜻은 아니었어. 내가 잘할게.
아, 귀여워.
어떻게 사과하면 될까? 미안해. 어?
애교.
안아달라고? 위에서?
들었는데 안, 안 들은 척하고 있는 거야? 들었어. 내가 애써 외면하고 있잖아. 나도 서운해. 자꾸 이러면 나도 서운해. 우리 서운한 거 배틀하는 거야. <laughs> 알았어, 알았어. 왜 맨날 나한테는 늘 괜찮다는 말 괜찮다고 우리에게 기대라 그래놓고 서운하대. 오빠는 가만히 있어도 돼요. <laughs> 나의 위로이자 이유가 되어주는 오빠. 어, 고마운 오빠의 생일을 정말 축하해요. <laughs> 또 보러 왔어요. 생일 축하해. 이거 서운하단 말 없잖아. 아, 오빠. 아, 이건 읽어야겠네. 그렇게 잘생기고 눈웃음 쳐놓고 왜 나랑 안 만나죠?
맞아. 서운해.
<laughs>
서운해! 서운해!
서운해. 어, 도대체 왜 애정심 많은 공연들만 하는 거예요? 우리 질투하라고 일부러 그러는 거지? 흥? 어떤 게 애정심이 많았어요?
또요!
또 뭐예요?
네! 마지막.
원래 뽀뽀하는 거예요, 그럼.
아니에요!
하지 말라고?
네!
우리 작품은 <laughs> 작품으로 봅시다. 어때요, 우리? 작품은 작품으로. 어때, 어때요?
서운해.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에요. 다 하라고요? 하고 싶어서 하는 거 아닌데? 대본에 분명히 적혀 있었는데. 알았어요. 일단은 뽀뽀씬이 없는 게 뭐가 있을까? 삼총사! 그것도 있었어.
응. 응.
<laughs> 삼총사도 뽀뽀한다. 그게, 네? 환상동화? 아, 환상동화 안 하지.
음.
환상동화 안 하지. 나도 그게 좋아요.
아.
나도 전쟁이가 좋긴 해. 내가 원래 전쟁이라니까요. 애교가 없어. 나 사랑이가 아니야. 나는 사랑이 역할하고 못해. 서운하다고? <laughs> 사랑이 역할 못해서 서운해? 어, 일단은 그래, 알았어요. 어, 오, 호영 오빠를 가장 소중하게 생각해 주세요. 너무 다정해 우리 오빠. 우리 오빠가 최우선인데. 어, 이게 어떤 걸 서운하다는 거지?
어, 두,
알겠어요. 초등학교 육 학년이 어?
어?
오빠 보러 부산에서 왔어요.
오!
나 윤정 이름 한번 불러주세요.
오!
오빠 생일 축하해요. 초등학생.
오빠, 오빠, 오빠지.
몇 살이야?
열세 살!
윤, 윤정아. 어디? 거기 있어, 윤정이? 오늘 다 거기 있네?
아.
윤정아. 윤정아, 안녕? 어, 안녕. 오빠야. 너무한가? 우리 몇 살 차이니? 서른 살? 오빠네.
에이.
서른한 살? 오빠네.
삼촌.
삼촌이야. 고마워. 와, 뭐 부산에서 왔나?
어.
와, 아따 뭐. 와, 고맙대. <laughs> 오빠야 한번 해줘. <laughs> 뭐라 그래, 뭐라 그래. 자, 어떻게. 누구랑 왔어? 아, 이모요.
이모.
와, 이모, 이모 따라 억지로 온 건 아니지요? 아, 아니에요. 고마워요. 이모님도 고맙습니다. 이모도 나보다 동생이죠?
미치겠다, 진짜.
<laughs> 자, 또 보자. 어, 그래. 오빠 아프면 서운할 거예요. 목 관리 잘합시다. 속상해요. 속상해하지 마. 나도 빨리 날, 금방 날 수 있어. 음. 경과가 좋아. 자주 볼 기회가 <laughs> 왜 웃어? 경과가 좋다는데. 왜 웃어? 이제 좀 있으면 날 것 같아. 느낌이 와요. 자주 볼 기회가 없어 서운해요. 스케줄 많이 많이 만들어주세요. 재원이. 매니저님 들으셨죠? 우리 이사님이. 예. 네. 음, 그래요.
어.
호우가 서운해?
네, 호흡 보내주세요.
왜, 왜, 왜? 어?
안 해,
아, 안에서?
네.
내가 바빠?
연세대! 연, 연세대!
예?
연,
연세대, 연세대 못 채워.
네.
이게 서운해?
저, 네!
아니, 공연 기획사에서 연세대 하겠습니다 그러면 도망가요. <laughs> 그, 일단은 내가 안 그래도 태호한테 얘기했어요. 야, 우리 호우하자라고. 작년부터 내가 진행 얘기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호우 공연하면 또 뭐 여러 가지 재밌는 거 많이 할 수 있으니까. 아, 그때 태민이도 해야겠다.
생각을 한번 하고 얘기하는 거야. 생각을 하고 얘기해. 약속은 아니에요. 약속. 그냥 내 생각이에요.
에이.
야, 큰일 났다. 어? 서운하다고? 이 시간 괜히 만든 것 같아. 알았어. 우리 이 시간을 계속 가질까요? 서운의 타임?
네.
그래, 이럴 때 합시다. 서운한. 나도 서운해. 어, 어디 보자. 아, 이분 진짜 서운, 내가 서운하네.
왜?
나한테 가까이 오지 마요. 꽃 알레르기 있으니까.
아.
와우.
뭐야?
어디 보자. 또, 자자자. 이제 앉을 때 소리를 내. 왜 그럴까? 어, 어, 어디 보자. 아, 이게 다 너무 좋은 얘기만 뭐 혼자 모든 걸 짊어지고 가려 하지 않기. 왜 팬, 어, 오빠, 왜 남편, 남자친구만, 이게 진짜 서운했구나. 또 있네, 이게. 남편, 남자친구만, 어, 애써 모른 척 해야겠네. 미안해, 내가 모른 척해도 애써 모른 척 하는 거예요. 어, 서운한 거 없는데 주접 잘 못하는 팬도 사랑해줘요. 당연한 거 아니에요? <laughs> 당연히, 당연하지. 어디 보자. 어, 이렇게 서운한 게 생각보다 이렇게 서운한 걸 안 적네. 글이라서 그런가? 호영 오빠 저랑 결혼 안 해줘서 서운합니다. 서운한 일이 없으니 서운했던 이야기를 쓸 게 없잖아요. 서운하게 만들지 않는 호이 오빠 때문에 서운해요. <laughs> 잘 쓴다 글. 어, 이 얘기도 많고. 오빠 덕에 좋은 사람이고 싶-, 아, 내 인생의 자부심. 오빠 덕에 좋은 사람이고 싶어요. 항상 함께해요. 우리가 생일 축하해요. 어, 지오디, 아, 이거, 이거는 무조건 남자분 글씨인데. 아, 그렇지. 지오디 형들 콘서트에서 다시를 맨날 팬들만 부르고 형들 목소리로 못 들어서 연출자인 호영이 형에게 소원. 우리가 할 거예요. 오랜만에. 아, 나 이거 되게 좋은 줄 알았는데. 어. 미안해, 우리가 좋았어. 솔직히 얘기하면 우리가 진짜 좋았어. 어. 다음에는 그래? 그러면 어 저기 이거 쓴 동생만 미안해. 어, 어쩔 수가 없네. 응? 두 번 하라고? 오, good idea.
Good idea.
음, 오. 참고할게요.
지금 불러줘요.
지금 불러줘?
네.
어, 사랑한단 말을 드디어 하려고 모든 준비를 끝내놓고서 그대 집 앞에 있는 꽃집에 들려 꽃을 한 다발 들고서 그대 집으로 가 문을 두드려도 아무런 대답이 없는 거야. 그때 옆집에 아주머니가 네가 어제 떠났다는 거야. 그때 난 정말 결심했어. 행여 널 다시 만나게 된다면 그땐 정말 다시 절대 놓치지 않을 거라고. 나 오늘 밤 그대가 저 문을 열고 들어오면은 준비한 음식과 멋진 음악과 빛나는 촛불을 앞에 두고 어, 다 모두 다 말할 거야. 내가 얼마나 기다렸는지 네가 다시 오기를. 우리가 다시 다시 만나기를. 어. 서운해하지 마. <laughs> 아, 어, 다들 예, 없다고 많이 적어주셨는데 서운한 게 많아요. 예, 아무튼 어, 우리가 오래오래 보다 보면 제가 이걸 왜 부탁드렸냐면 그냥 좋은 것도 있고 서운한 것도 있고 나도 서운한 게 있을 거고 또 뭐 서운한 게 있을 거고 한데 그런 게 우리 어, 이제 사랑하는 사람들의 관계인 것 같아요. 그렇죠? 사랑을 하게 되면 서운한 게 찾아오는 것 같아서 그냥 한번 궁금했어요. 궁금하고 앞으로도 종종 서운한 거 말할 타임을 가질 테니까 없다고 하지 말고 거짓말 하지 말고 뻥치지 말고 서운한 거 적어봐봐.
네.
그럼 내가 들어줄 수 있는 거나 뭐 해결을 못 해드려, 못 해주더라도 들어줄 수 있으니까 어, 한번 서운한 거 듣고 싶었어요. 아무튼 너무너무 고맙고 이렇게 자꾸 뭐 부탁해서 이거 쓰는데 어, 고생했고 고맙고 우리 어, 초등학생 이모님 잘 부탁드리고요. 예, 차 시간이 오늘 가시는 건 아니겠죠?
응?
와, 몇 시 차예요?
뭐, 뭐라고? 뭐라고? 뭐.
예! 서운해하지 마십시오. 얼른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제 마지막 인사가 될 것 같은데.
아.
어.
서운해!
<laughs>
서운해!
이게 <laughs> 서운의 타임은 다음에. 어. 오케이! 서운할 거야. 하지만 이래야 다음에 또 볼 거 아니에요, 그쵸? 일단은 고맙고 어, 서운해 할 줄 알고 내가 포토 타임을 준비했지. 자, 우리 일단은 아, 자 이제 어, 마지막 곡이 하나 남았는데 내가 아까 아직 몇 시에요, 근데?
여섯 시, 여섯 시, 여섯 시.
이거는 해도 해도 똑같구나. 이게 공연 뭐 저기 뭐 문을 닫아야 된다 그래서 내가 아까 우리 피아노 치는 동생이 갔겠지? 응. 세 시 오 분, 예. 섹시 오 분. 자.
오, 왔어요. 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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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요.
어, 거짓말처럼 들려. 우리 동환이래요, 이름이.
오.
동환인데, 동환. 어, 그, 같이 있는데, 왔는데, 좀, 그냥 이렇게만 해주고 가기 너무 섭섭해서, 나 연주 하나만 해줘 부탁드렸는데, 어, 혹시 피아노 연주가 듣고 싶지 않아요?
오. 좋아요.
네.
혹시 아니야. 연주 한 번만 해줄 수 있어요? <laughs> 나 피아노 연주 듣고 싶어서. 아, 이쪽에서 안 보이는구나. 네, 잘생긴 동생 있어요. 어, 올해 스물여덟 살.
오.
근데 주변에서 동생들이 많아서 자기가 나이가 많이 들은 줄 알았대요. 음.
아.
애기지, 애기.
애기네.
아유, 애기다, 애기. 여기 말도 못 꺼낸다. <laughs> 너무 나이 많아서. 자, 어, 혹시 뭐 들려줄 수 있는 거 짧게 짧게. 어떤 게 있을까요? 재즈, 재즈. 아, 재즈 좋아해요. 어, 너무 좋다. 그 휴대폰으로 가사를 보면은 노, 뭐 가요 같은 거 아는 거 있어요? 가요나 뭐 할 수 있는 거 있어요?
갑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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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아니, 내가, 내가 노래를 같이 부를 수 있는 뭐가 있을까요? 어떤가?
아이유 블루밍!
아이유?
네.
아이유 Blueming. 나 그거 혼자 못 불, 할 줄 기억도 안 나 지금. Blueming, 나 Blueming 기억이 안 나. 그 노래 너무 어려워. 기억이 안 나. Blueming 말고. Blueming 말고 뭐 있을까? 아는, 내가 아는 노래? 칠 수, 칠 수 있어야 될 거예요. 악보 없음, 어, 그쵸. 어. 대본 그냥 아무거나? 뭐가 있을까요? 유명한 노래.
맞아요.
널 사랑하지 않아. 이 기억이 날까 내가? 가사를 보면 기억, 내가 한 번 부른 적 있었는데. 그쵸? 돼요? 아니면 눈사람? 눈사람? 키를 좀. 내가 기억이 안 나. 나 가사가 필요해요. 와, 나 가사가 필요해. 오, 맞아, 저거였어. 나 가사 좀 보여줘.
와, 내 거 주고 싶다.
한 곡 남았는데 이거 부르면 끝나니까 한 곡 더 하고 싶어 하죠.
아,
어. 응? 시경, 시경형님 거? 성시경? 뭐? 내가 뭐 했지?
내게, 내게 오는 길. 두 사람!
그걸 내가 했어요?
두 사람. 두 사람!
어? 이거 눈사람이야?
오.
어. 키가 원키보다 낮아야 될 것 같은데? 한번 해볼까요? 어, 한 번만 들어보고 싶네. 한 번 들어봐도 돼요? 어, 너무 오랜만에 들어본다 이거. 이 노래 진짜 좋은데. 내가 이거 부르지 않았었어? 오케이, 저거 불러보자.
좋아요!
저거 좀 찾아주세요. 아, 시경이 형 거. 저거 한번 불러보자. 응? 아, 있어요? 그런 것 같은데?
지금 곁에서,
<laughs> 지금 곁에서 이건데?
지금 곁에서 난 생각에 잠겨 하며 있는 그대 설레는 마음에 몰래 추억으로
난 생각에 잠겨 걷고 있는 그대 설레는 마음에 몰래 맞나? 바라보면서 내 안에 담아요.
내 안에
한 번도 안 불러봤어. 사랑이겠죠. 또 다른 말로는 표현할 수 없죠.
다른 말로는 설명할 수 없죠.
멜로디 같이 한번 쳐줄 수 있어요?
함께 걷는 이 길
함께 걷는 이 길 다시 쭉 만나지 않게 꼭 오늘처럼 지켜줄게요.
추억으로 나
이래야겠다. 사랑한다는 그 말 아껴둘 걸 그랬죠. 이젠 어떻게 내 맘 표현해야 하나. 모든 것이 변해가도 이 마음으로 그댈 사랑할게요.
사랑할게요. 이제 기억이 난다.
이 절! 이 절! <laughs> 이 절!
응? 이 절? 맞아요. 날 받아주기가 아직 힘든가요? 그대 떠난 사랑 그만 애쓰지 마요. 나 그때까지 기다릴 테니. 같은 거죠.
네.
사랑한다는 그 말 아껴둘 걸 그랬죠. 이젠 어떻게 내 맘 표현해야 하나. 모든 것이 변해가도 이 맘으로 그댈 사랑할게요. 와, 모르는 노래는 진짜 힘들다. 사랑할게요. 음을 정확하게 모르겠다. 어, 그럼 이거 어떻게 알아 그냥? 바로 아는 악보가 있구나. 바로 찾을 수 있구나. 우와.